안녕하세요 여러분. 제가 이번에 일본 출장을 갔다 왔잖아요. 그래서 일본 출장을 가서 사온 굿즈를 좀 보려고 합니다. Let's go! 일단 첫 번째, 혹시 요거 기억하십니까? 제가 쇼츠로 언박싱 했던 건데요. 붐붐붐붐붐붐붐붐. 근데 요거 말고 쿠리만주도 갖고 싶었어요. 그래서 쿠리만주를 사고 싶은데 이게 한국에서 이게 친구가 선물해준 게 사만 원대였어요. 근데 쿠리만주는 없어. 물량도 없고 너무 비싸. 그래서 생각한 게 이번 갔을 때 사오자. 근데 정말 다행히도 마지막 키디랜드에 팔고 있었습니다. 크크. 요 이 표정. 사실 모몬가도 그렇고 쿠리만주도 그렇지만 이 표정, 이 킹받는 표정이 신의 한 수거든요. 그래서 사왔다. 범버범버 범버범버. 어머, 너무 귀엽죠? 여기 여기 모몬가는 그냥 조금 건데 쿠리만주 쿠리만주 맥주 마실 때가 제일 귀여워요. 빠바. 너무 귀여워. 친구가 됐네요. 친구가. 이거 누르면 불 들어와요. 이렇게 총 네 단계로 조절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좋다. 무드등으로 쓰기 아주 딱이에요. 뻥뻥뻥뻥. 다음, 치이카와를 했으니까 치이카와를 하나 더 보여드릴까요? 요거는 한국에는 안 들어와 있는 제품이에요. 현재. 현재 한국에서는 팔지는 않고 일본에서만 파는 거라서, 그리고 이건 디아이와이를 해야 되는 굉장한 작품입니다. 작품? 제품입니다. 둥. 치이카와 양모펠트.
제 최애가 양모펠트로 있었기 때문에 전 양모펠트를 사왔는데요. 근데 웃긴 건 제가 못 본, 못 봤던 걸 수도 있는데 요 세 개 말고는 다른 캐릭터는 없었어요. 제가 봤었을 땐 요렇게만 있어가지고 어차피 저는 이 세 명만 좋아하니까 세 개만 사가자 하고선 사온 거죠. 너무 귀엽지 않습니까? 물론 여러분 이거는 아까도 말했듯이 디아이와이입니다. 재료만 <laughs> 들어가 있고 제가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. 이거 만들 수 있을까? 근데 다른 애들과 다르게 라코는 이 옷이 있잖아요. 이 옷도 양모 펠트 만드는 거냐? 그렇지 않습니다, 여러분. <laughs> 천이 들어가 있습니다. 망토천, 그리고 이건 칼 붙여주는 거겠죠? 그래서 요거는 만드는 영상을 따로 찍어보려고 하는데 문제는 이 안에 바늘은 없습니다. <laughs> 이 안에 재료만 들어가 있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래서 바늘을 사야 되기 때문에 다이소에서 재료를 좀 사와서 영상을 본격적으로 좀 찍어보겠습니다. 이거는 대충 돈키호테 가기 전에 여기 지금 이게 다 키디랜드에서 산 거거든요. 근데 키디랜드에 코난도 있더라고요. 코난도 팔고 있어서 이번에 일본에서 코난 극장판이 개봉을 하고 그리고 맥도날드랑 콜라보를 했어요. 그러니까 극장판 개봉을 하면서 뭐 팝업스토어 같은 것도 하고 콜라보도 되게 많이 했더라고요. 그런데 그 콜라보랑은 별개로 피규어가 나와 있었더라고요. 한국에는 나와 있지 않은 피규어인데 이 피규어를 너무 갖고 싶은 거예요. 그러니까 너무 뽑고 싶은데 랜덤 피규어야. 하나에 만 얼마 했거든요. 근데 아 이럴 거면 풀박을 사자. 우린 면세가 되잖아. 그래서 사온 겁니다. 따라란.
와우.
명탐정코난 월드 컬렉션. 왜 월드 컬렉션인지는 모르겠지만 월드라고 써있으니까. 근데 이게 전 육 종인데 저는 코난이랑 장미만 원한단 말이죠. 키드까지도 괜찮아요. 근데 사실 요 위에 아카이랑 아무로랑 특히 진은 갖고 싶지 않았어요. 진이 아니고 베르무트였으면 사실 아무거나 샀을 텐데 일단 코난을 산다 하면 코난은 뽑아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그냥 풀박을 샀다. 이게 칠만 원. 뭐 엔저니까 더 싸게 샀겠죠? 그리고 tax free로 해서 더 싸게 사, 구매를 해가지고 한국에서는 이거 십만 원 넘게 사야 되거든요? 근데 삼, 사만 원 엄청 저렴하게 샀다. 그러니까 일본에 가시면 그냥 풀박을 사세요. 하나하나 살 생각 하지 마. 응. 자, 뜯어보겠습니다. 여기 써있죠? 이 실이 붙어있는 박스는 어른들용.
어른을 위한 아이템이라고 써있어요. 그러니까 이제 애들은 저리 가라. 짜잔! 자, 소품샵에서처럼 하나씩 열어볼 겁니다. 물론 전 풀박을 샀기 때문에 전 육 종이 다 들어있어요. 하지만 뭐가 맨 처음에 나오는지, 어떤 순서로 나오는지 보고 싶지 않습니까? Let's go! 앞에서부터 하나씩 뜯어볼게요. 종류는 이렇게 여섯 개 있습니다. 물론 제 원픽은 당연히 코난이죠. 느낌이 장미일 것 같은데? 오! 뭐야? 코난이야. 헉! 어? 설마 순서대로 들어있나? 오. 와우. 와, 여기 꽃등이 있어요. 따단 딴 따단. 미국 코난 태양적이죠? 근데 막 그렇게 퀄리티가 좋지는 않네요, 솔직히. 이게 하나에 만 얼마다 라고 하면 살만한데 한국에서는 이만 원 넘게 팔 것 같은데요? 근데 어, 이뻐. 그럼 당연히 이건 장미겠네. 순서대로 들어있나 보네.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내가 그럴 줄 알았어. 장미는 어떻게 하는 걸까요? 음. 코난, 오늘도 실험을 좀 부탁해. 코난 막 실험실험 하고. 찌. 자, 빠르게 조립하고 오겠습니다.
하지만 나에게는 아직 하나가 더 남아있죠. 타다! 마스터. 사실 마스터는 살 생각은 없었어요. 그런데 이걸 왜 샀냐? 돈키호테에 갔는데 그냥 이게 보이는 거예요. 근데 다른 인형 말고 마스터는 이 기회가 아니면 못 살 것 같아서 그냥 사왔습니다. 오, 요. 여러분, 커피는 어떠십니까? 따뜻한 커피, 차가운 커피, 구구 구구. 약간 그 매너남의 시초죠. 요코소 저의 카페. 커피는 뜨거울 때 바로 드셔야 합니다. 아가씨. <laughs> 귀여워, 귀여워. 더 있었어. 헤. 요거 엄청 귀엽지 않나요? 엄청 조그만한 자판기, 인형 자판기가 있었어요. 근데 이렇게 치이카와 있더라고요. 그래서 뽑아왔어요. 음, 귀여워. 진짜 이만한 인형이에요. 짱 귀엽죠? 전 또 큰 거를 요즘에 안 모으잖아요. 이거 완전 완벽한 쪼꼬미라서 요거랑 그리고 이거, 이건 꽝이에요. <laughs> 꽝을 뽑았는데 같이 배치하면 귀여울 것 같아서 이것도 돈 주고 뽑은 거랍니다. 한 판에 천 원씩. 요것도 있고 요것도 있어요. 호빵맨 가챠. 이거를 왜 뽑았냐면 호빵맨은 사실 뽑고 싶었는데 어? 그렇겠네. 요걸 왜 뽑았냐면 어떻게 하는 거지? 이렇게 이렇게 열면 뽕! <laughs> 머리랑 몸이 나와요. 금발줄도 있네.
짜자잔. 저는 호빵맨 뽑고 싶었는데 그 짤랑이 동생 같은 애가 나왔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다시 합쳐주면 짜잔! 이렇게 들고 다니는 겁니다. 너무 귀여워. 이건 한국에도 이 가챠가 있는 것 같아서 나중에 한국에서도 한번 해보려고요. 마지막! 나츠메 우인짱 토미카 둥둥둥 냥코센세 토미카입니다. 이거 육천 원 보이시죠? 면세 포함 육천 원이에요. 그런데 우리나라에선 이게 팔고 있지 않아서 풀미가로, 중고가로도 엄청 비싸게 파는 제품입니다. 하! 미쳤다. 어머머머머. 어머머머, 그냥 귀여워. 오져 뒤져버렸구요. 대박. 퀄리티. 헐, 무슨 일이야. 운전석이 하나밖에 없어요. 와, 와, 개 귀여운데요? 부릉부릉부릉. 제가 이때건 산 토미카 중에 지브리 것보다도 좀 퀄리티가 더 좋게 느껴져요. 귀여워서 그런가? 아, 꼬리 모양 너무 귀엽잖아. 근데 이거 운전을 못한다? 왠 줄 아시나요? 뒤에가 안 뚫려있어. 이거 어떻게 운전하는 겁니까? 에? 이렇게 귀여운 냥코생생 토미카까지 정말 끝입니다. I'm done. Yeah. 이렇게 저의 일본 출장 본격 덕질하는 영상 보였습니다. 다음에도 또 덕질로 돌아올게요. 바이바이.